자, 지금부터 에코프로비엠, 진양제약, 에이프로젠제약, 알테오젠 이렇게 네 종목 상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이라고 하는 종목이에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최근에 매매들을 많이 하기도 했었었고, 그 다음에 저희 온라인 방송에서도 얘기를 여러 번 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차전지. 이차전지에서 신고가를 한번 뚫어주고 나서 지금 주가가 내려와서 버텨주고 있는 상태인데, 어, 저는 에코프로비엠 전망 자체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에코프로비엠 자체의 전망도 괜찮고 이차전지에 대한 수요도 올라갈 수 있는 국내적인 이슈들도 있어요. 그 현대차에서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을 만드는 거, 실제로 만들어졌을 때, 어, 새로운 그 흐름들을 다시 한번 더 이차전지나 전기차, 수소차, 뭐 자동차 부품, 그 다음에 어, 자율주행까지 다 끌고 올라갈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에 대한 그 더 목표치는 좀 더 높은 상태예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들도 앞으로 어, 전망도 괜찮고 이차전지는 전반적으로 흐름도 괜찮겠다. 지금 눌러오는 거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신고가 다 뚫어줬으니까 그만큼 힘 풀려서 내려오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오늘 다행히 외국인들 매수 물량들도 좀 잡아줬으니까 저는 뭐 십일만 원대 이탈만 안 하면은 그냥 들고 가도 괜찮겠다. 오히려 패턴 자체를 좀 강세로 끌고 갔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그래서 십일만 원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일단 홀딩 하시다가 이탈하게 되면은 어, 전량 손절하지 마시고 일단 비중 축소했다가 나중에 밑에 단가 주면은 오히려 더 싼 가격에 매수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코프로비엠은 긍정적인 종목이니까 저는 홀딩 사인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진양제약이라는 종목이에요. 진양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관련돼 있을 때 굉장히 많이 종목들이 등락폭을 보여줬었고 주가들이 굉장히 널뛰기를 많이 했었던 종목이죠. 어, 코로나 관련주로 굉장히 많이 떴었다가 지금은 침체기에 좀 빠져있는 종목인데, 그동안에 매집 구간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펌핑들이 나오는 종목이기도 해요. 어, 그 코로나 관련주들이 순환매를 돌 때 진양제약도 같이 올라가주는 종목이니까, 아, 코로나 관련주들 움직여줄 때 이 종목은 같이 움직여주는 종목이구나. 어, 그때 같이 펌핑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흐름들 자체를 잡아줄 때, 자, 일단 일 차 지지가 오천팔백팔십 원짜리 됩니다. 오천팔백팔십 원. 조금 밑에 칸까지 살짝 잡으면 오천팔백오십 원 정도? 어, 그 정도까지 일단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니까 오천팔백오십 원짜리 일단 지지받는 거 체크하시고, 횡보자리 나와주게 되면 홀딩했다가 펌핑 나올 때 칠천 원짜리 부근에서 매도해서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양제 너무 오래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아니니까 최대한 안정적으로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은 에이프로젠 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제약주들 중에서 에이프로젠 제약이라는 종목은 어, 에이프로젠 삼 종 세트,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에이치엔지 제약 이렇게 세 개의 가치 종목들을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약주를 따라가기보다는 에이프로젠 삼 종 세트의 흐름들을 끌고 가는 종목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편합니다. 그래서 에이프로젠 제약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거의 박스권 횡보자리 잡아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 원 이상 또는 이천백 원 이상까지는 그래도 기회 줄 것 같으니까 저는 에이프로젠 제약은 나쁘지 않다. 지금 에이프로젠 합병 이슈까지도 있는데 셀트리온처럼 어, 전반적으로 내부적인 이슈 때문에, 그러니까 셀트리온 어떤 이슈 때문에 지금 합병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주주들이 못 믿어서 우리가 지금 주가를 조정을 하니까 너희가 못 믿는 거 아니냐 라는 말 때문에 지금 셀트리온이 합병 이슈까지 나오게 된 거야. 근데 에이프로젠은 그렇게까지는 아니니까 뭐 합병 이슈를 너무 크게 보는 것보다도 합병할 수도 있지만 지금 우리 제약적인 제약 분위기가 어떤지, 어, 또는 에이프로젠 전반적인 흐름들이 어떤지 수급들이 어떤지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프로젠 제약을 볼 때에는 에이치엔지나 케이아이씨까지 매집 물량들이 얼마나 채워졌는지를 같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약은 저는 전반적으로 무난하다. 어, 이 부분 때 천팔백 원대 이탈 안 하면은 무난무난하게 뭐 한 두세 호가 또는 세네 호가 정도는 이탈할 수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버틸만하다 생각해요. 일단 천팔백 원 지지받는 거 체크하시고 이천 원, 이천백 원대 올라가게 되면은 익절만 잘해주셔라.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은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요. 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저번 주, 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지금 지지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지지 구간 만들어주면서 우리 외국인들이 매집 물량을 좀 잡아주고 있죠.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내려가는 건 있을 수밖에 없는 이야기예요. 지지 구간도 저는 이 정도면 무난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 전에 한번 급등락을 크게 보여줬었을 때가 있었죠. 뭐 하락 브이아이 두 번 걸리고 상승 브이아이 한 번 걸리고 이런 식으로 움직였었을 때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다 보니까 어, 초보자분들이 매매를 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꾸준하게 스탑 로스 걸면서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히려 목표가 잡으면은 한 삼십만 원까지는 일단 일 차, 이 차가 삼십이만 오천 원짜리, 어, 이런 자리 보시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알테오젠은 일단 지지구간 나오니까 오늘 저점 또는 어제 저점 지지구간만 잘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되겠다. 이십구 일하고 삼십 일 저점 자리에요. 이 부분 지지받아주면 반등 나올 수 있겠다. 반등 나오는 거 매집 물량 때문에 올라가는 거니까 어, 외국인 그 물량 터는 것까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매일매일 어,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오후 네 시까지 종목 상담 및 여러가지 컨텐츠들, 스켈핑, 종가 베팅 또는 다양한 컨텐, 교육 컨텐츠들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